단위가 없으면은 아, 이 사람은 어떤 회사에도 적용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인 자기소개서에 여러분들의 자소서가 들어갑니다. 따라서 키워드를 반드시 명확하게 제시를 하셔야만 여러분들의 자소서가 읽힌다는 거 두 번, 두 번 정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이고, 자, 먼저 항목을 보시면은 원래 씨제이라고 하면은 항목이 굉장히 많았죠. 그리고 거기에 적혀있는 글자 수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번 하반기 채용부터 어, 자소서 항목을 두 개 단위로 줄였습니다. 거리, 그리고 해당하는 글자 수 역시 천자로 줄였다. 그 말은 뭐냐? 현재 채용의 트렌드 자체가 이제 자기소개서에 이제 분량 단위를 좀 줄인, 줄이고 있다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습니다. 그 말은 뭐냐? 뭐 그냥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당연하게 지원 동기 항목입니다. 자, 제가 여기에 대한 작성 팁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씨제이에서 다양한 계열사들이 있는데 왜 절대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항목도 직무별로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항목 중에 하나인데